이게 안 나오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바이오과학고등학교 3학년 이서연이고요.
바이오 제약과 윤여준입니다.
스마트 전자과 이재진이고요.
저는 바이오제약과 신성민입니다.
저는 바이오 제약과 장성은입니다.
저는 바이오화학과 전지성입니다.
저희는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앞에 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차세대 바이오 인재를 위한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직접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 볼까요? 가볼까? <laughs> 가보자. 야, 엄청 넓은데? 뭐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그리고 바이오 인재가 되려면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하나하나 배워보고 바이오 기초기술도 직접 체험해볼 예정이에요. 저희를 위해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한 땀 한 땀 공들여 준비하셨다고 하니 완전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깜짝 미션입니다.
뭔데?
오늘의 미션, 차세대 바이오 인재가 되기 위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웨이의 핵심 키워드를 찾아라.
키워드?
키워드?
핵심 바이오로직스 웨이.
다음 밥 먼저 먹으러 갈까요?
좋은데요?
인천 바이오과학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수업이 바이오 기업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학생들에게 직접 체험을 통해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흔쾌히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회사 같지 않고 뭔가 조금 편안한 분위기라고 생각했어요.
가장 기대되는 프로그램은 VR이었거든요. 학교 실습실보다 훨씬 더 좋은 가상 공간에서 다양한 실습들을 제한 없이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생겼어. 이거 봐, 이거. 언제 왔어, 이거?
삼성 바이오로직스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여러분, 참여하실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말씀해 주세요. 정답에 대한 첫 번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나부터 말하시면. 나는 선배와의 만남이 제일 기대되는 것 같아.
선배와의 만남이 제일 기대되는 것 같아.
나도 선배와의 만남이 제일 기대되는데 VR 체험도 빨리 해보고 싶어.
나는 홍보관 투어가 제일 기대되는 것 같아.
VR 공정 투어가 기대되는 것 같아.
나는 이 투어들을 해보면서 퀴즈를 하나씩 풀어가는 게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
자, 여러분들의 기대감 잘 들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
힌트 뭘까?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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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초성인 것 같아.
한 개씩 맞추는 것 같은데? 맞나?
우리 맛있게 식사를 하고 다음 진행을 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잠깐 시간이 나서 바이오 플라자를 둘러보고 있는 우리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다양한 복지시설을 보면서 아, 우리도 빨리 바이오 인재가 되어서 이곳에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여기 진짜 대박이다. 아니 진짜로.
여기는 바로 바이오 유니버시티의 바이오홀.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공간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임직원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하네요.
근데 저거 뭐야?
2024년 바이오 특화단지로 선정된 곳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바이오과학고등학교가 위치해 있는 이 지역은 어디일까요?
위치해 있는지요?
이건 쉽지.
어디지?
자, 답할 시간은 5초 드릴게요.
5초요?
5초요?
인천 아니야, 인천?
우와, 송도 아니 송도.
송도? 우리 학교 송도 있어?
우리 학교 인천, 인천, 연수동?
그냥 인천이야, 인천.
인천 아니야?
1. 자, 정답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인천!
정답입니다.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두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 자,
Game begin.
미음?
미음?
아까 시음 미음이었잖아. 시음 미음? 뭐가 있지?
사망?
네.
사망은 좀 아니야.
뭐가 있지?
생명?
생명?
생명.
생명 맞는 것 같은데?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두 번째니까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다음 힌트는 다음 장소에서
다음 장소. 아.
아직 다른 단어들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다음 미션을 깨면서 다른 단어들을 더 찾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걸 하면은 여기 회사에 들어올 수 있는지가 제일 궁금한 것 같습니다.
다음 도착한 곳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홍보관입니다. 이곳에서는 회사의 성장 이야기부터 바이오 산업의 동향과 앞으로의 비전, 그리고 실제 이 공장의 배양시설 모습까지 한눈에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얼마나 집중하고 있었는지 느껴지시나요? 프로님께서 쉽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자, 이어서 말하기예요.
자, 20초 남았어요.
장.
1분 됐어요. 자, 친구들 준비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조금만 더 주세요.
개인기 하나 하면 3분 줄게.
개인기요? 개인기? 어떤 개인기요 될까요? 재진 아까 문워크?
문워크 한 번만, 문워크 한 번만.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삼성, 성장,
장기,
기초, 바이오.
초코바,
정답입니다.
Game begin.
기역,
시옷,
미음, 기역.
뭐지?
세 글자입니다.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대박.
이 15,000리터짜리 bioreactor가 총 이 공장에는 10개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생산에 대한 설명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퀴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네, 홍보관 투어를 잘 들으셨으면 맞힐 수 있는 문제인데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몇 공장이라고 했죠?
이 공장.
요거는 문제가 아니고 <laughs> 이 공장인데요. 저희 이 공장에 15,000리터 bioreactor는 총 몇 개 있을까요?
정답!
정답?
10개.
10개 정답입니다. <laughs> 쉽게 맞췄는데.
Game begin.
이응?
이응?
시옷, 미음, 기역.
이응.
거기에 전시되어 있는 bioreactor들을 실제로 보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도 훨씬 더 컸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제가 그 배양 시설에 직접 들어가서 제가 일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홍보관 설명 중에서 실제 공장 내부를 설명해 주셨는데 그때 좀 더 실질적인 걸 보고 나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 선배 프로님이 바이오 의약품 산업에 대해 직접 강연을 해주셨어요. 현장에 일하시는 선배에게 듣는 바이오 이야기라니 교과서에선 절대 못 듣는 진짜 실무 이야기도 듣고 평소 궁금했던 것들도 직접 여쭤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흔치 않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바이오 의약품이 바꾸는 미래라는 주제로 잘 설명해 주려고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만들었었는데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좋은 시간 가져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힌트. 미음.
아, 뭐야? 아?
바이오 공정에 대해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도 깨닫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님께서 생명공학 기술자 자격증을 따면 도움이 된다는 말에 저도 생명기술공학자라는 기능사를 딸 계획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VR 직무 체험인 가상 공정 실습장 프로그램이 진행됐어요. 이 프로그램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임직원분들이 생산 공정을 학습할 때 사용하는 거라고 해요. 정말 공정 안에 직접 들어가 있는 것처럼 실감나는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체험해보신 교육과정은 어떤 기술로 만들었을까요?
어떤 기술로 만들었는지. VR이요? 예?
정답입니다.
아, 뭐야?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힌트 뭐야?
뭔데?
뭐야? 여?
여?
여, 아?
여랑 아?
아, 아인가?
여랑 아야.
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체험이 좀 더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던 것 같아서 좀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사고나 안 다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션을 하나 해주시면 핵심 힌트 드릴 겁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백신.
이거? 정답.
오! 큰 거.
큰 거.
리액터?
저거 들어가?
오!
딱 정전기.
정답. 자, 30초.
현미경.
현미경.
오. 바닥.
여기?
응.
삼성 바이오로직스.
바이오로직스.
정답. 핵심 대박 힌트를 드릴게요. 핵심 대박 힌트는 4입니다.
사요?
이거를 가지고 조합을 해서 단어를 만드시면 돼요.
경? 경? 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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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경은 헤매? 사명?
사명?
사명? 그럼 이거 뭐야?
갑.
가. 사명감?
야, 이거다.
아까 말했잖아.
야, 이거다.
아까 프로님이 사명감이랬잖아.
맞아. 이거 정답.
하나, 둘, 셋.
사명감!
정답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웨이의 핵심 키워드는 인류의 생명을 구한다는 사명감이다.
진정한 바이오 인재가 되려면 인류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사명감이 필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직접 와서 다양한 직무 체험을 해보니 나중에 꼭 이곳에 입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언젠간 다시 이곳에서 진정한 바이오인으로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신기했고 저한테는 이제 많이 없는 기회다 보니까 좀 더 재밌고 신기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홍보관 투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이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에 대한 역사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거대한 규모의 bioreactor들을 본 것도 되게 인상 깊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바이오인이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직접 체험을 해봄으로써 학생들이 바이오 분야에 흥미를 느끼고 이를 통해 구체적으로 진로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재할 수 있어서 바이오 분야의 동기를 유발해주고 실제적인 바이오 진학에 도움을 주는 일석이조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좋아요를 누르면 세포가 활성화되고
댓글을 달면 똑똑한 유전자를 갖게 되고
구독하면 면역력 상승, 당신은 이미 바이오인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면 와!